분일수록 더 법 질서가 안 지켜지고 있어요. 이 법치국가의 국회의원 맞습니까? 내란을 엄호하는 이 상황이 언론과 국민의힘당과 기득권을 가진 판검사들이 똘똘 뭉쳐서 내란범이 저지른 사법정의 파괴의 회복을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. 저 보세요. 위원장이 발언하는데 저렇게 또박또박 끼어드는 것을. 자, 그러면 자, 국민의힘당 특히 이 자리에 있는 피고인 나경원도 있고요. 패스트트랙 충돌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에 항소하시겠습니까? 항소 포기하시겠습니까?
뭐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네.
그거, 그 정도밖에 말씀을 못 하십니까? 이런 상황에서 항소를 해야 되는 것이죠. 무슨 고심입니까? 이게 언론 제목이. 뭐가 꿀리는 게 있습니까? 저렇게 난, 놔두니까 난동을 부리는 겁니다. 법치가 엉망진창이 되는 겁니다. 자, 내란 특검은 위원장이 발언하고 있는데 조용히 하세요. 이미 나경원 의원은 퇴장, 퇴장 명령을 받은 겁니다. 퇴장 명령에 불응하면은 더 나아가서 국회법에 따른 조치를 취할 수가 있는 겁니다.